안녕하세요. 이번에 만들 의상은 제가 요즘 재밌게 봤던 드라마가 있었는데 거기서 김소현 님이 입으신 이 가디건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 가디건을 제가 처음 봤을 때 엄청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면 원래 뜨개질을 해서 저희는 겉면을 입잖아요. 겉뜨기를 해서. 근데 앞면에 이렇게 실 정리한 것도 나와 있고 그리고 안뜨기로 구성되어 있고 이래가지고 진짜 재밌게 생겼다 해서 뜨기 시작했는데 어, 처음부터 약간 많은 일들이 있었죠. 일단 실부터 말씀드리자면 실은 이게 어, 알리제 클래식 라나 골드라고 적혀있네요. 대충 뭐 그런 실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요 실을 요 색이랑 여기, 여기 청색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이 색을 같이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는데 왜 이렇게 실을 다 가져왔냐면 배색 중이라서 그렇죠? 배색 옷이니까. 일단 어디까지 만들어봤냐면 계속 실패를 해가지고 영상 찍을 만한, 그 처음부터 찍을 만한 그런 게 안 되더라고요. 왜, 왜 실패를 했냐면 보시면 요렇게 아랫부분이 요렇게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왜 실패했냐면 이 고무뜨기 부분은 그게 어렵더라고요. 그 배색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그냥 대충 제 맘대로 얼렁뚱땅 이렇게 했습니다. 어쨌든 뭐 얼렁뚱땅 이렇게 됐으니까 뭐 그냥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안 부분이 겉면이잖아요. 이제 이렇게 더 예쁜 겉부분이 있지만 요렇게 그렇지만 여기 안 부분이 어, 그거예요. 겉면이라서 요렇게 실을 예쁘게 뭐라 해야 되죠? 박음질한 것처럼 이렇게 총총총총 되게 해야 되는데 조금이라도 막 실을 잘못 얹거나 이러면은 이상한 모양이 나와서 아 그냥 여러 가지로 신경 쓸 게 엄청 많았어요. 왜냐면 그냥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그냥 원래 뜨던 옷을 뒤집어 입으면 그런 느낌이겠다 이렇게 가볍게 생각했는데 어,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세상에 쉬운 일은 없다는 것을 또 한 번 알게 되는 거죠. 아무튼 되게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지금은 이렇게 아랫부분을 만들고 있고 배색을 해가면서 만들고 있어요. 이 끝부분도 이렇게 배색이 되고 있고 그래서 실을 엄청 많이 끌고 다니면서 질질 끌고 다니면서 어, 뜨개질을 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한번 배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은 점점 한 칸씩 늘려가는 배색인데 두 번에 한 번씩 늘리기 때문에 이번에는 배색을 늘리지 않고 그대로 갑니다. 두 번에 한 번 늘린 이유는 다 과학적으로 계산된 이유입니다. 이렇게 뜨던 실이 위로 가게 하고 이 실이 아래에 가면서 이렇게 옮겨서 이 실로 다음 거를 떠주면 됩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뒤로 뒤집었을 때 박음질 한 것처럼 예쁘게 이렇게 되죠. 이렇게 점점 배색하면서 떠가면 됩니다. 이 배색을 어, 지옥에 갈 때까지 해야 되거든요. 아니, 아니, 지옥에 갈 때까지가 아니라 이 옷이 끝날 때까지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일단 배색을 한번 해볼게요. 배색 말고는 별다른 무늬가 있어요. 그 아까 사진에서 봤을 때 구멍 뚫린 듯이 막 그 헐어 있는 듯한 그런 무늬도 넣어줘야 되거든요. 이제 무늬를 넣어볼 건데 무늬가 상당히 예쁜 무늬가 많은데 이런 약간 거지 같은 무늬를 넣어야 되거든요. 거지 같다라고는 말하지 않을게요. 너무 심하니까. 아무튼 그렇게 아름답지 않은 무늬를 어쩔 수 없이 그 넣어야 합니다. 무늬 넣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바늘 비우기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두 코를 일단 모아서 이렇게 떠줍니다. 엄청 어려운 무늬는 아니지만 엄청 예쁜 무늬도 아닌 그런 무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바늘 비우기 하고 여러 단을 떴는데 이제 여기 바늘 비우기 한 코가 있잖아요? 여기를 이제 빼줄 거예요. 빼주고 이렇게 바늘 비우기를 한 번 더 해주고 그냥 다음 코를 뜹니다. 여기 코를 이렇게 뺀 다음에 그러면 이 코는 이렇게 빠지게 되겠죠? 이 코를 이렇게 착, 착, 착 풀어줍니다. 보통은 이렇게 코가 빠지면은 아주 절망적이고 아주 그냥 우수수수 낙엽 떨어지듯이 너무 가슴 아프지만 이렇게 지금 합법적으로 코를 이렇게 뽑는 쾌감을 느끼는 중이죠. 요렇게 뽑고 몇 단 더 떠주면은 요런 무늬가 됩니다. 이게 뭐, 뭔 무늬냐고? 저도 모르겠어요. 이게 이렇게 하래가지고 하는 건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청바지에 어, 그 상처난 것 같은 그런 무늬죠. 제가 원한다고 어, 안 넣을 수도 없어서 그냥 이렇게 넣었습니다. 뭐 청바지 약간 뜯어진 청바지 이런 느낌의 무늬 무늬라고 할 수 있나요? 하여튼 그런 무늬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아랫부분을 전부 만들어줬고요. 이렇게 이런 허른 것 같은 이 표현이 맞나요? 이, 음, 무튼 그런 것 같은 무늬도 여러 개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넣어줬고, 이제 앞판 뒷판을 분리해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 여기 겨드랑이 구멍을, 여기 겨드랑이 쪽에 구멍을 뚫어서 팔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뭉탱이로 있으면 구멍이 없잖아요. 여기, 여기 구멍이 없잖아요. 여기 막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판 뒷판을 나눠서 떠야지 구멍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서, 그래서 여기 중간에 코를 막아가지고 앞판 뒷판을 나눠줄 거예요. 그래서 미리, 어, 요렇게 요렇게 얼마씩 나눌지 다 정해서 왔고요. 일단 빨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커 부분까지 다 떴고, 여기는 이제 코를 막아줘야 될 부분이에요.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코를 막아줄 건데 일단 이거 빼고 이렇게 막아줬으면 여기 앞판 한쪽 만들어진 거고요. 앞판 이제 뒷판을 쭉 떠주면 됩니다. 다시 여기 마커 표시해 놓은 곳까지 왔죠? 어, 이 중간 마커는 뭐냐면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가끔 뭔지 모르는 마커를 하나씩 꼽아놓고 하는데 어차피 별 중요한 건 아니었을 겁니다. 일단 여기서 또 여덟 코를 줄여주고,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요렇게 요 기준으로 요쪽이 앞판이 되고 요쪽이 앞판이 되고 요쪽이 뒷판이 되는 거예요. 여기 요렇게 분리해줬고 여기도 요렇게 분리해줬습니다. 이제는, 어, 앞판을 뜨면서 이 겨드랑이 부분을 조금 줄이고, 앞판을 뜨면서 여기 이게 브이넥이거든요. 그래서 점점점 줄여가는 모양으로 요렇게 브이넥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제 앞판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앞판을, 앞판은 요렇게까지가 앞판이고요. 요렇게 피면 요렇게 생겼고 요렇게까지가 앞판이고, 자, 이제 요렇게 해서 브이넥이잖아요. 브이넥이니까 점점 점점 줄여가는 모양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앞부분은 네 단에 한 번씩 줄일 겁니다. 첫 코를, 두 코를 이렇게 한 번에 잡아서 줄여주고, 그리고 여기 끝부분 있잖아요. 끝부분 겨드랑이 부분도 세 코 정도 줄여줄 거거든요. 이렇게 끝까지 떴잖아요. 겨드랑이 코도 줄여주면 됩니다. 안뜨기라서 안뜨기 줄임을 해줬습니다. 요렇게 이제 점점 이쪽에 줄이다 보면은 이쪽에 모양이 날 거고, 겨드랑이도 세 코 정도, 이제 한 코 줄였으니까 두 코 정도 더 줄이면 되겠죠? 요렇게 코만금까지 해주고 여기서부터 코를 줄였고요. 그래서 요렇게 점점 줄여나가는 모양, 지금 말리고 있어서 조금 보기 힘든데 요렇게 점점 줄여나가는 모양, 그리고 옆은 요렇게 암홀 조금 줄여주고 요렇게 됐고요. 어, 나머지 부분은 반대쪽은 요런 식으로 배색이 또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배색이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은. 그리고 요렇게 청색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반대쪽은. 그리고 뒷판 부분은 이렇게 목파임이 뒷목파임을 넣어줬고, 요렇게 요렇게 뒷목파임을 넣어줬고, 요렇게 앞판 부분부터 점점 이렇게 늘어가는 노란색과 청색 대각선으로 배색을 했습니다. 뒷판이랑, 어, 나머지 앞판은 미리 작업해서 왔고요. 과정 따로 없이 작업 미리 작업해서 왔습니다. 배색 과정이 워낙 험난하고 아주 알-, 재밌는, 어, 뜨개질을 새롭게 더 새롭게 알아가는 느낌이었죠. 알고 싶지 않았을지라도. 이렇게 팔을 제외한 모든 부분이 완성됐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대로 입을 순 없잖아요. 제일 첫 번째로 형태를 잡아주기 위해서 할 일은 어깨를 이어주는 부분부터 할 거고요. 어깨를 한번 이어보도록 할게요. 어깨를 잇기만 해도 입을 수가 있거든요. 물론 입고 싶진 않지만 일단 어깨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부분 이어줬고 여기 어깨도 이렇게 이어줬습니다. 뭔가 좀 기분 나쁘게 이어지긴 했는데 원래 항상 뭐 그래서 이제 할 일은 팔을 만들어야겠죠? 이제 팔 부분을 만들고 있는데 팔 부분은 원래 어깨 부분에 코를 주워서 뜨려고 했는데 어깨 부분에 코를 주워서 뜨면은 안뜨기로 떠야 돼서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따로 뜨는데 그 편물이 이제 많이 떠서 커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뜨기도 불편하기도 해서 그냥 이렇게 따로 팔을 뜨고 있습니다. 따로 뜨고 있으니까 당연히 겉뜨기로 떠서 안뜨기 쪽으로 보게 해서 돗바늘로 바느질을 하면 되거든요. 뜰 때는 이렇게 지금 겉뜨기로 뜨면 됩니다. 이렇게 다섯 단에 한 번씩 코를 줄여주고 있는데 편물이 어두운 편이라서 자세히 코를 줄인 부분이 보이지 않는데 요렇게 요렇게 지금 두 번 줄여줬거든요. 지금이 딱 다섯 번째라 코를 줄이면서 이렇게 코 한 번 줄이고 계속 팔을 떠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팔이 완성됐어요. 근데 여기는 뒷부분이라서 이어질 부분은 이렇게 뒤집어서 이어줘야 돼요. 이쪽 팔 부분은 단색으로 진행되는 부분이라서 크게 어려움 없이 그냥 만들어졌고요. 반대쪽 부분의 팔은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는 게 있어가지고 원통뜨기로 진행하지 않고 일반 평면뜨기로 진행해서 이렇게 꿰매줬어요. 어깨 부분도 크기가 맞는지 확인하느라 어깨 부분도 이렇게 꿰매줬습니다. 원작에서는 실 정리한 거를 숨기지 않고 여기 바깥에 나오게 해서 이렇게 치렁치렁하게 했는데 저는 도저히 그거는 못 참을 것 같아가지고 뜨개질 하시는 분들은 다 못 참지 않을까요, 그거는? 진짜 도저히 그건 못 참겠어요. 이렇게 뒤집어 입는 스타일 이해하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 안뜨기로 된 스타일 이해하겠어요. 모두 다 이해하겠는데 하나 이해를 못하겠다면 도저히 그것만큼은 저의 그게 안 돼요. 니터 디엔에이로서 그거는 절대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laughs> 저는 실 정리만큼은 따라하지 않고 깔끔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옷이 완성됐죠? 옷의 모습을 전체적으로 보자면 이렇게 브이넥 가디건인데 배색이 되게 독특하게 들어갔어요. 요렇게 요렇게 대각선으로 이루어지는 배색이 왜 이렇게 배색이 되었는지 뜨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왜냐면 이 아래랑 요렇게 이어지는 무늬가 되게 하려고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는 거였어요. 팔 부분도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입었을 때 팔이 이렇게 내려가면서 옆부분과 이렇게 이어지도록 되는 무늬가 있어서 이렇게 뜨다 보니까 이런 무늬가 되는 거를 제가 확인했습니다. 남은 설명은 일단은 옷을 입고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옷이 완성됐어요. 이번 옷은 구-, 조금 굵은 바늘로 작업해서 조금 그래도 작업하기가 수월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았고요. 몹시 험난했죠. 그 여정을 아직도 생각하면은 이 영상 하나에 안 담기는 그런 여정이 있었죠. 고무단 배색하는 방법도 제가, 고무뜨기 배색하는 방법도 제가 모르고, 저렇게 대각선으로 배색하는 방법도 모르고, 그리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전혀 모르겠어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을 많이 사용해 보느라 늦었어요. 그리고 그 팔 부분도 되게 많이 떴다가 풀었다가 떴다가 풀었다가 했어요. 왜냐면 그 대각선을 무조건 저는 너무 맞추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대각선을 맞추려고 어, 이 정도 조금 풀고 한 오 센티미터 위에 잡아야 되지 않을까? 뭐 십 센티미터 위에 잡아야 되지 않을까? 배색을 뭐 이렇게 저렇게 해요. 대각선을 언제부터 시작해야 될까? 뭐 어쩌고저쩌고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았는데 마지막에 아 그냥 내 감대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계산 없이 진행한 게 가장 잘 맞았어요. 그게 지금의 최종본이고, 그리고 아랫부분에 또 대각선이 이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을 맞추, 그 부분은 솔직히 가디건 형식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맞추기 어렵지 않았거든요. 그 부분은 솔직히 뭐 그렇게 어려웠다고 보기는 어렵죠. 팔 부분이 조금 애를 먹긴 했죠. 팔 부분에서 가장 많이 풀렀던 것 같기도 하고, 그 시작 부분, 시작 부분에서 진짜 많이 풀렀다 떴다 풀렀다 떴다를 반복해가지고 뜨개질은 역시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도 이번 옷은 제가 좋아하는 색이랑 제가 좋아하는 크기의 옷이라서 자주 입을 것 같아서 그렇게까지 완벽하게 막 하려고 막 염병, 아니 완벽하게 하려고 그렇게 기를 쓴 것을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후회하지 않고, 이번 작품은 그래도 제가 세로 배색, 세로 배색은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아니 이게 근데 가로 배색이 세로 배색이 맞을까요? 가로 배색이 이거 실을 따로 쓰지 않고 계속 끊지 않고, 아니 실을 나눠 쓰지 않고, 가로 배색이 실을 나눠 쓰지 않고 그냥 이렇게 계속 실이 늘어지게 뜨개질하는 거죠? 세로 배색 이렇게 색, 색실을 나눠서 큰 배색 할 때 맞, 맞죠? 하여튼 세로 배색은 제가 처음 해봐가지고 되게 흥미로운, 어, 새로운 또 뜨개 지식을 알아가는 저에게 뜻깊고 소중한 시간이 됐겠죠? 그랬길 바랍니다. 저 스스로에게 그러기를 바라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또 재밌는 작품을 제가 준비하고 있거든요. 다음 작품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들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